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코딩 생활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Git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과 Git의 가장 기본적인 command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실습을 진행하면서 이 command들을 정확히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함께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에 이어서 실습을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는 처음에 안에 내용이 없는 hello git.c라는 파일을 만들고 git add 명령어를 통해서 이 파일의 상태를 untracked 상태에서 tracked 상태로 변경을 했습니다. Git add가 이 변경사항이 다음 commit에 적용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현재 이 파일의 상태는 tracked 상태임과 동시에 staged 상태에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생각을 좀 해보면 git add 명령어를 사용하면 항상 그 파일은, 대상이 되었던 파일은 staged 상태로 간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파일의 내용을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의 에디터나 텍스트 편집기로 hello git-c 파일을 수정하고 한번 저장을 해주세요. 저는 여기에 주석을 하나 추가할 건데요. 그 주석을 달고 hello git이라는 문장을 하나 넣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한 다음에 다시 터미널로 돌아와서요. Git status를 입력해서 현재 지금 git 시스템이 이 파일의 상태 변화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git status를 실행을 해봤는데요. 네, 뭔가 좀 이상하죠. 네, 같은 파일에 대한 두 개의 상태가 나오네요. 하나는 changes to be committed 라고 나오고 다른 하나는 changes not staged for commit 이라고 나옵니다. 이 첫 번째는 저희가 제일 처음에 untracked 상태에 있던 파일을 tracked 상태로 만들면서 staging 했던 그 상태가 지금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는 저희가 방금 주석을 만들어서 내용이 변경되면서 만들어진 modified 상태의 파일입니다. 우리는 최초의 파일을 만들 때 git add를 통해서 이 빈 파일이 다음 commit에 포함되도록 등록을 했었죠. 그래서 현재 stage 공간에는 아직 빈 파일이 commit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stage에는 이 상태가 들어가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주석을 추가했던 이 수정사항 역시 다음 commit에 반영되기를 원한다면 현 시점에서 git add 명령어를 한 번 더 사용해서 수정된 파일을 staging을 먼저 해주고 그 commit에 수정된 내용까지 모두 다 포함되도록 해야겠죠. 그래서 저희가 결국 해야 되는 거는 이 modified 상태에 있는 stage가 되지 않은 이 파일의 상태를 staging을 해주어서 stage 공간에 있는 파일의 내용까지 업데이트를 해주어야 합니다. Staging을 새로 해주기 전에 한 가지 유용한 git 명령어를 잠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릴 명령어는 git diff라는 명령어입니다. Git diff라고 쓰고요. 이 명령어는 현재 git 저장소에 있는 파일의 내용과 stage에 등록되어 있는 파일의 내용을 비교해서 그 차이를 보여주는 명령어입니다. 지금 저희가 직관적으로 생각해보면 지금 저희 git 저장소에 stage에 등록되어 있는 파일의 내용은 아무것도 적혀져 있지 않은 빈 백지 같은 파일이죠. 그런데 지금 현재 저희 폴더 안에 있는 hello git.c는 안에 주석이 한 줄 추가된 상태로 있는 파일이에요. 그래서 이 두 파일을 비교해서 그 차이를 보여주는 명령어가 git diff입니다. Git diff를 실행을 해보면 이런 방식으로 나오는데요. 저희가 새로 추가한 그 라인이 이 플러스 사인과 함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stage에 없던 게 지금 저희 저장소에 한 줄이 추가가 됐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Q를 눌러서 다시 바깥으로 나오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stage에 있는 파일의 내용을 주석을 추가한 내용으로 업데이트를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taging을 할 때는 저희가 항상 같은 명령어를 사용하죠. 이번에도 git add 명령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Git add, 그리고 저희가 변경을 했던 파일은 hello git.c니까 hello git.c를 넣어줘서 git add 명령어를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git status를 다시 확인을 해볼게요. 이러면 아까는 두 개가 나왔던 정보가 이제 하나로 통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unstage, 그러니까 stage에 올라가 있지 않았던 그 파일이 이제 stage에 등록이 되었고 그 파일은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를 했던 이 주석을 추가했던 그 내용이 되겠죠. 이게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보려면 방금 전과 똑같이 git diff를 한번 해보면 됩니다. Git diff를 해보면 이번에는 아무것도 없는 백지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git diff는 stage에 있는 파일의 내용과 현재 내 폴더에 있는 파일의 내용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git diff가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는다면 stage에 있는 파일의 내용이랑 현재 내 폴더에 있는 파일의 내용이랑 완전하게 동일하다는 것을 의미를 하겠죠.
그럼 이제 stage에 등록된 이 파일을 commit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배운 대로 git commit이라는 명령어를 먼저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m 옵션과 commit 메시지를 입력을 해줘야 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stage에 등록했던 변경사항은 새로운 파일을 생성하고 그 생성된 파일에 주석을 하나 새로 추가한 거였죠. 그래서 commit 메시지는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Create new file and add comment. 이렇게 하면 이번 commit에 포함되는 변경사항을 대표하는 하나의 문장이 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엔터를 눌러보면 몇 가지 정보들이 나오는데 commit이 됐다는 것을 일단 의미를 하고요. 여기에 보시면 하나의 파일이 변경되었고 한 번의 insertion이 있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하나의 파일이 변경되었다는 것은 이 hello git.c 파일 하나가 변경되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그 파일 안에 하나의 insertion이 있었다는 것은 한 줄의 코드가 새롭게 추가됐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git status를 한번 다시 열어볼게요. 이렇게 nothing to commit, working tree clean 이라고 나오는데요. 특별히 상태가 변경된 파일들이 지금 존재하지 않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렇다는 것은 현재 hello git-c 파일이 최신 버전이 되었고 이 파일의 상태는 unmodified 상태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매번 git status로 commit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요. 새로운 명령어를 하나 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령어는 git log라는 명령어입니다. Git log는 이 git 저장소에서 만들어진 모든 commit들의 기록을 보여줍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git 하고 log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실행을 해보면 가장 처음에 commit이라는 단어와 함께 노란색으로 긴 이상한 난수 같은 게 하나가 나오는데요. 이 난수를 commit id라고 합니다. 이 commit id는 이 하나의 commit을 나타내는 고유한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commit id를 사용해서 git command를 작성할 일이 빈번하게 있으니까 git log 명령어를 통해서 commit의 commit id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그리고 author와 date는 누가 언제 이 commit을 만들었는지 그 정보를 보여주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 author에 나오는 이 정보들은 저희가 이전 강의에서 설정했었던 git config로 설정했었던 username과 user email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 나오는 것은 commit 메시지인데요. commit을 만든 사람이 git commit 명령어를 사용해서 commit을 만들 때 지정한 메시지가 나오게 되겠죠. 이 때문에 저희가 commit 메시지를 만들 때는 항상 그 commit을 대표할 수 있는 내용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git log만 있으면 이 프로젝트에 언제 어떤 변경 사항들이 있었는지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오늘 우리는 혼자 쓰는 git이라는 주제로 git을 사용할 때 가장 필수적이면서 기본적인 명령어들과 개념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쭉 정리를 한 이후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배웠던 git 명령어는 git status라는 명령어였습니다. 이 명령어를 사용하면 현재 git 저장소 안에 파일들의 상태를 git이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 저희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 배웠던 명령어는 git add 명령어였는데요. Git add 명령어는 stage에 등록되지 않은 파일을 stage에 등록할 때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파일을 만들었을 때 그 파일의 상태가 untracked 상태였는데 이것을 tracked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도 git add를 사용을 했고요. Modified 된 상태의 파일을 stage에 등록해서 commit을 하기 위해서 git add 명령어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저희가 배웠던 것은 git 시스템에서 구분을 하는 그 파일의 상태와 그 변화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처음에는 untracked와 tracked 상태 이렇게 두 개로 나누었었죠. 그런데 tracked 상태는 또 세 가지로 세부 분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unmodified 상태였죠. 가장 최신 버전으로부터 파일의 내용이 전혀 변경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를 했습니다. 그리고 modified 상태는 unmodified와는 반대로 마지막으로 git에 등록됐던 파일의 내용이 변경됐음을 의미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변경된 부분을 확인하는 그 시점은 마지막으로 commit 됐을 때가 아니라 stage에 마지막으로 등록이 됐을 때에서 수정된 사항이 있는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staged 상태도 배웠는데요. 이 상태는 이제 commit으로 전환이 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git add 명령어를 사용해서 commit이 될 준비를 마친 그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이 다음에 배웠던 명령어는 git commit 명령어였습니다. Commit은 저희가 변경사항을 적용해서 새로운 버전을 하나 만드는 거였죠. 그래서 git commit 명령어를 사용하면 이 새로운 버전 하나를 만들 수 있는데 git commit 명령어와 반드시 함께 사용해야 되는 옵션이 -m 옵션과 commit 메시지였습니다.
이 commit 메시지는 이번 commit에 만들어진 변경사항을 대표할 수 있는 하나의 문장이었죠. 그리고 또 저희가 배웠던 명령어가 git diff 명령어였습니다. Git diff 명령어는 현재 stage에 등록된 파일의 내용과 내 폴더 안에 있는 파일의 내용이 어떻게 다른지를 플러스와 마이너스 사인을 통해서 파일 내용의 차이점을 보여주는 그런 명령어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git log 명령어도 배웠죠. Git log 명령어를 사용하면 저희가 이 프로젝트에서 지금까지 만들어진 모든 commit의 기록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안에서 commit 아이디도 확인할 수 있었고 누가 언제 이 commit을 만들었는지, 그리고 commit 메시지를 통해서 이 commit이 어떤 내용을, 어떤 변경사항을 가지고 있는지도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새로 만들어진 그 commit, 새로운 버전을 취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이 정말 기초가 돼서 다음 내용으로 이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시간이 되신다면 오늘 내용을 복습을 다시 조금 하셔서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 다음 강의에서 만나뵐길 기대하겠습니다. 슬기로운 코딩 생활이었습니다.